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렉스턴스포츠 차량이고요. 조수석 통풍시트 없는 차량인데 조수석 디지털 삼 단 통풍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순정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타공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타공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걸 순정 봉제, 봉제 그대로 살려서 통풍이 잘 올라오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시나요? 팬 돌아간 소리가 굉장히 시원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방석 두 개, 등받이 두 개에서 총 네 개로 통풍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원하신 위치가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 콘솔 쪽 부분이고요. 한번 누르면 삼 단 바로 들어오고요. 삼 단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이 단, 이 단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일 단, 일 단에서 한 번 더 누르시면 꺼짐으로 이렇게 작동을 되고요. 꺼짐에서 한 번 바로 누르시게 되면 삼 단으로 바로 작동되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다시피 스위치가 시트 모양과 엘이디 표시가 돼 있어서 굉장히 스위치도 고급스럽지만 이 통풍 이 모타 자체가 에이에스가 거의 없는 제품이고 이 바람 부하량도 굉장히 좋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고요. 여름에 이제 엉덩이랑 등 쪽에 땀이 좀 많이 차시는데 통풍 시트로 한번 시원하게 여름을 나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통풍 시트가 없는 차량에 가죽 펀칭이 순정에 돼 있다면 최대한 살려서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대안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득이하게 안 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펀칭 가죽으로 교체해서 최대한 이질감 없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렉스턴스포츠 조수석 수동 시트고요. 수동 시트에 디지털 삼 단 통풍 작업을 제가 진행해 보았는데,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가 나옵니다. 블로그에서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스포츠 조수석 디지털 삼 단 통풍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